저희 회사 지에프에스라는 회사를 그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 처음 시작부터 계속 용현산업단지에 있어서 벌써 한 이십삼 년, 그리고 이천이 년부터 계속 여기서 뿌리 박고 잘 살고 있습니다. 어, 우리 의정부가 어떻게 되면 더 잘 발전할 수 있을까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사업을 하면서요, 경쟁, 인력, 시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의 경쟁은 내가 누군가와 싸워서 이겨야 된다라는 그런 경쟁이 아니고요. 내가 경쟁이 약한 곳을 찾아가서 내가 거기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 그거를 찾는 데 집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력도 굉장히 중요하죠. 저랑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이 없는 곳에 제가 가 있으면 저 혼자서 일 절대 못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어떤 물건을 만들든 제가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하든 시장이 없는 상황에서는 무의미합니다. 이 세 가지는 제가 어, 말씀드리는 부분들에 있어서 계속 그 연관이 되니까요. 한번 머릿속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티 하면 판교잖아요. 그 판교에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어마무시한 시설을 가지고 그 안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만두면 바로 옆 회사로 가요. 그리고 거기를 절대 벗어나지 않습니다. 점심 가격이 만 오천 원, 이만 원 하더라도요. 거기 있는 이십 대 애들, 삼십 대 애들은 내가 판교에 다닌다는 프라이드 때문에, 마치 이십 년 전에 강남에 다녔던 그런 프라이드 때문에 거기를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데리고 오기. 자동차 하면 그냥 울산이죠. 거기 현대자동차 딱 들어가 있으니까 거기선 우리는 이미지가 그렇게 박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예상외로 굉장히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여기 마지막에 참외는 성주로 제가 해놨는데, 성주군 요즘 얘기 많이 나오죠. 여러분 혹시 성주군이 그 도매가도 아닌 원가로요, 팔, 판매하는 가격으로 얼, 참외를 얼마어치 만드는지 아십니까? 모를 거라 생각했어요. 육천억 원 목표로 올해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육천억 원은 성주군에서 그 물건을 파는 가격이에요. 자, 우리가 사올 땐 어떻게 되냐? 일조 이천에서 일조 사천억 원 사이입니다. 참외가. 참외는 우리나라에서만 먹는 거 아시죠? 우리나라에서만 나는 거 아시죠? 그게 일조 사천억 원이에요. 저는 지에프에스 이 회사가 소방 전기하는 회사거든요. 저는 정말 행운이었던 게 경민대학교에 소방안전관리과가 있습니다. 서정대학교에도 소방학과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직원들 중 많은 직원들이 경민대에서 오고 서정대에서 옵니다. 근데 제게 있어서 굉장히 힘든 게 몇 가지가 있는 게요. 이게 단지 의정부의 문제가 아닌 경기 북부 전체의 문제입니다. 첫 번째, 알앤디 인력, 연구 인력을 도저히 못 구하겠어요.
저희 지금 현재 딱 이십 명 연구 인력이 있습니다. 제 꿈은 오십 명까지 늘리는 거거든요. 이제 불가능합니다. 아마 연구소는 이제 일 년, 이 년 안에 뭔가 더 하기 위해서는 결국엔 수원이나 이쪽으로 이전을 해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돈이 있는데 사람을 못 구해서 연구소를 보내야 된다는 거 굉장히 안타깝고 힘든 일입니다만 그게 우리 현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요. 어, 저희가 현장을 많이 갖고 있고 노동부 쪽에서 우리를 인지하는 부분은 그 일용직 직원들이 현장에서 많이 일을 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오백 명이 넘습니다. 그러면 안전관리자가 필요합니다. 두 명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경기 북부에서 그 안전관리자를 일하실 수 있는 분을 석 달간 찾았음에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경기 북부에 오백 인 이상 되는 회사가 없어요, 거의. 그분들이 여기서 있으면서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다는 거죠. 그게 경기 북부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우리 회사는 제조업을 하기 때문에 전자 쪽 에스엠씨 장비 막 지가 혼자 막 움직이면서 하는 그런 그 기계 있죠. 그 기계를 갖다 놨는데 한 이, 삼 년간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그걸 다룰 줄 아는 전문 엔지니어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경기 남부에서는 실직자들 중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인력 시장에서도 찾을 수 있대요. 그래서 저희 지금 일하고 있는 우리 고마운 유 부장님께서 경기 남부에 계신 분을 제가 모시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두 명을 더, 세 명을 멤버를 데리고 가르치면서 네 명이서 같이 일을 합니다. 하루에 이십 시간씩 일을 합니다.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그 우리 회사의 실력이나 기술들이 그렇게 해서 힘들게 만들어 왔습니다만 경기 남부에 비해서는 우리가 얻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거든요. 그럼 우리가 의정부에 관련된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우리 머릿속에는 제조업의 중심은 아닙니다. 소비도시죠. 첨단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한 인프라가 지금 현재 엄밀히 따진다면 없습니다. 했으면 좋겠어요라는 뭐 마음속에 어떤 큰 기원은 갖고 있습니다만 회사의 사업이라는 게 그런 부분으로서 다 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의정부가 저 혼자만의 생각으로 이 스마트팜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어떤 단지에서나 기타 작은 시작이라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혹시 스마트팜 여러분들 잘 아십니까? 저희 아버지께서도 제가 취미로 농사를 하는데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 내가 어릴 때부터 이거 어릴 때 너무 힘들게 해서 쳐다보지도 않으십니다. 근데 그 스마트팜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런, 이런 건물에서 그냥 만드는 거거든요.
제어 계측을 필요로 합니다. 온습도 조절을 해야 되고요. 얘가 요 생장 상황에서 어느 정도 필요할 때 어떠한 영양소를 줄 것인가, 어느 정도의 햇빛을 줄 것인가, 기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 계속 연구를 하면서 가야 돼요. 지금의 광도가 얘한테 가장 필요한 광도인지 아닌지를 체크를 해갖고 세심하게 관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상추 같은 게 계속 나옵니다. 지금 주로 상추나 잎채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유럽 채소 같은 거, 어, 이런 것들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딸기도 지금 시작이 되고 있어요. 논산 같은 경우 딸기가 되고 있고, 원래 봄에만 온도 맞으면 한 번만 하는 게 딸기였는데요. 지금은 네 번까지 된답니다. 이걸 통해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스마트팜은 아이오티 기술이나 기타 여러 가지 것들이 같이 연결이 되면서 지금 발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걸 왜 뜬금없이 의정부에 제가 소개를 하고 싶어 할까요? 그리고 의정부 농협 영농종합센터 가시면 거기에 봄 되면 어마무시하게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상추나 기타 이런 거 키우시는 텃밭 농부들께서 꽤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국가에서 지금 현재 네 개의 스마트팜 혁신 밸리를 운영을 하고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공교롭게도 전부 다 지역 끝에 있습니다. 전라도, 경상도에 각 도에 하나씩 연결해 놨어요. 그렇다고 뭐 어마무시하게 막 연구단지 해놓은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어느 정도 지원해 준 정도의 이 정도입니다. 이 시작 단계의 사업, 무궁무진한 기회를 갖고 있는 사업이 지금 현재 경민대학교엔 스마트팜 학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한대학교에는 신기하게 공과대학 중에서 이 기술이 필요한 부분들을 가르치고 있더라고요. 전 그냥 농사만 몇 년 져보면서 야 고구마, 야 감자 이러면서 이렇게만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불가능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이런 지역 대학에 있는 부분 자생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있고요. 여기에 의정부, 양주, 포천 이렇게 보시면 꽤 농사 오랫동안 지신 분들 많으세요. 고산동도 불과 몇 년 전에 다 논밭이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에 이런 기술들, 첨단 기술들이 같이 연결이 되게 되면 우리의 발전 가능성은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음, 데이터 센터 우리 하나 들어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 데이터 센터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그 서버에서 나오는 열입니다. 오죽하면 그 서버의 열을 줄이기 위해서 기름 안에다 넣는 기술까지 개발이 되었고, 그리고 그렇게 관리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식물들에게는 그 열들이 소중한 겁니다. 겨울에는. 또 다른 전기 에너지를 쓸 필요 없이 그걸 가지고 키울 수 있는 구조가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데이터 센터 주변에 건물을 스마트팜을 할 수 있게 한 건물이 지어졌습니다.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 여러 부분에서 우리가 에너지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재사용할 수 있고 효율성을 만들 수 있는 기회는 분명히 여기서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시장. 자, 의정부 사십육만입니다.
그리고 노원구 오십일만이고요. 도봉구 사십만입니다. 우리가 이마트와 뭐 기타 이런 쪽과 경쟁을 할 수는 없겠지만 싱싱하게 바로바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잠재 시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많은 스마트팜 회사들이 어려움을 가장 크게 겪고 있는 곳이 판로가 확보가 안 돼요. 만드는 건 잘 만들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지금, 어, 가지고 있는 우리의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에 이십오만 명 이하입니다. 태어난 아이들의 수가요. 이십사만 구천 명이에요. 이제 정확히 이십사 년 후면 스물다섯 살이 된 그들에게 우리의 미래를 맡겨야 됩니다. 지금 현재의 이십사 년을 기다리는 우리의 상황에서는요, 지금 뭔가를 건물을 하나 만들어서 뭔가 개선을 하겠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보다는 저는 차라리 좀 역발상으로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회사의 대기업 퇴직자분들, 그분들을 우리 의정부에 오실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을 좀 마련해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그냥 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고 저희 회사에는 삼성전자 퇴직 임원, 부장, 팀장, 차장까지 총 여덟 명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수원에서 사시고 용인에서 사시면서 우리 회사를 출퇴근하지 않으시고 제가 다 아파트를 마련해 드렸어요. 여기서 혼자 사실 수 있는. 그래서 근무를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나은 방법으로 저희가 회사가 발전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극단적인 방법입니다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저한테는 발전을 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 의정부의 제조업체나 인력들을 많이 그 고용할 수 있는 회사들은요, 양주하고 포천에서 이렇게 유치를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대, 대기업에 관련된 부분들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단. 지금 우리가 시작에 하는 부분들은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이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이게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실 수 있을 텐데 그 부분에 대한 건 우리가 해보지 않았잖아요. 그러니 지금부터 시작하면 뭐 안 되면 어떻습니까? 다른 방안들이 하면서 생각해보면서 더 생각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예, 여러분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